안녕하십니까. 킹스타 코킹입니다. 저 뒤에 한강 보이시죠? 아, 경치 배경 좋죠? 지금 보시면 옥상이거든요. 나남이 졌죠? 나남이 져갖고 건물이 이렇게 내려와서 옥상이 땅바닥이 안 보이거든요. 일하기가 좀 안 좋아요. 그래도 요 실리콘 쏜 거 보이죠? 실리콘 제거하고 이렇게 지금 테이프 모양 해놨죠. 실리콘 쏠라고 실리콘 제거했죠? 이렇게 해나가는 거예요. 네, 보시면 여기는 꺾인 유리가 있어갖고 일하기가 좀 안 좋아요. 그래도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실리콘 제거하고 작업하는 중입니다. 잘 보셨죠?